보치아 여자 고등부 비씨투 개인전 결승전 경기도 대표 유나연 선수, 대전광역시 대표 오은비 선수의 맞대결 이어드리겠습니다. 자, 말씀해주신 대로 어, 이 두 선수 모두 지난 십팔 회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에서 입상을 한 선수들이고요. 어, 유나연 선수, 경기도의 유나연 선수는 지난 대회에서 이 금메달을 획득을 했고, 어, 금메달을 지금 삼관왕을, 아, 지금 비씨원, 비씨투 고등부 그리고 혼성 삼 인조 단체전 여기서 이제 아, 금메달 하나 좀 획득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오은비 선수 같은 경우는 여자 개인전 이 종목에서 동메달의 주인공이 됐었던 선수입니다.
경기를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뭐 크게 뭐 이렇게 긴장하거나 그런 모습들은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.
네, 자, 유나연 선수의 표적구 투구가 완료가 됐습니다. 유나연 선수는 적색구를 투구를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오은비 선수는 청색구를 투구하게 됩니다.
아마 저 위치에다 투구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첫 번째 본인의 투구. 자, 지금은 흰색 표적구 앞쪽으로 위치를 시켰고요.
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지금 오은비 선수 같은 경우에 힘이 좀 약하다 보니까 조금 더 먼 거리에다가 공을 투구를 해서 공을 굴러가는 훈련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자, 지금은 약간 좀 힘이 더 들어갔을까요?
네.
오은비 선수의 투구는 좀 뒤쪽으로 많이 빠지게 됐습니다.
네. 뭐 근데 저 공이 어 좀 후자적인 생각을 한다면 표적구가 뒤쪽으로 밀릴 수만 있으면은 얼마나 좋은 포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좀 훨씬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겁니다.
아,
이렇게, 이렇게 어, 휠체어를 조작하는 그러한 능력들, 한 위치에서 여섯 개의 공을 저렇게 투구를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네, 일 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네 개의 공을 다 투구를 했어요.
그렇습니다. 아, 그렇네요.
네.
사실 지금도 오은비 선수가 한번 공 두 개를 남겨놓고 위치를 한번 조정을 했습니다.
네. 실질적으로 경기장 앞쪽으로 나와서 투구 박스에서 보이지 않는 각도를 조금 더 본다든지 좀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인데, 어, 조금 그런 능력들은 아마 많은 경기를 통해서, 어, 좀 배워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자, 이렇게 오은비 선수의 첫 번째 엔드 여섯 개 투구가 연속해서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.
어, 유나연 선수, 어, 표적구 앞에다가 지금 오은비 선수가 엄청나게 많은 공을 해놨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금 보시는 것처럼 공이 오다 보면은 다 많이 걸리게 될 겁니다. 그 지뢰에 계속 걸리게 되는 것들이죠. 네.
자, 지금도 걸리게 됐어요.
네. 네. 사실은 그런 경기력을 보이기는 좀 어려운 거죠.
네.
네.
네 번째 공, 자, 지금도 걸렸습니다.
네. 거나 강한 힘을 내기는 좀 어려운 거죠. 자기 신체적인 능력으로 발휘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겁니다.
자, 다섯 번째 공까지 투구를 하게 된 유나연 선수. 이제 두 선수에게는 하나의 공만이 남아 있습니다. 유나연 선수의 공 한 개로 이번 엔드가 마무리가 될 텐데요.
위치들 때문에 더 위쪽으로 올라오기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보여지는 겁니다.
네. 자, 지금 마지막 투구가 또 청색구에 맞으면서 자, 이렇게 모든 투구가 마무리가 됐고요. 어, 첫 번째 던졌던 그 표적구 근처로 던졌던 유나연 선수의 공만이 득점으로 인정이 되면서 일 엔드 종료가 된 현재 시점 경기도 대표 유나연 선수가 일 대 영으로 리드를 잡아가겠습니다.
학생들 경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이런 학생들에 대한 경기도 많이 촬영을 해서 조금 업로드를 해준다면 학생들 역시도 자신들이 했던 경기들을 보면서 좀 훈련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자, 오은비 선수의 첫 번째 투구가 마무리가 됐는데요. 어, 이번엔 오은비 선수가 표적구에 좀 잘 붙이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선수에게는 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어, 지금 두 선수가 이렇게 공을 던지는 그러한 포지션들이
어, 지금은 유나연 선수가 하지만 이 상황에서 본인의 공을 더 잘 붙였습니다.
네. 네, 유나연 선수가 거의 일 분의 시간을 쓰면서 하나의 공을 던졌는데, 어, 좀 저 길이 유나연 선수가 오늘 컨디션 좋다 보니까 좀 크게 보였던 것 같아요.
네.
앞에 있는 자신의 공을 이용을 해서 표적구에다가 붙일 수 있는 부분들을 할 것인지, 그렇죠.
네.
지금 그 부분들을 좀 진행을 하는데 앞에 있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좀 투구가 됐어요.
어, 두 번째 엔드에서는 결승전 다운. 아, 사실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엔드는 좀 탐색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
자신감 있게 블루의 공을 쳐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그러나 지금은 그대로 지나쳐갔던 유나연 선수의 세 번째 공. 자, 지금은 본인의 공을 밀어내면서 흰색 표적구에 붙였고요. 아, 그러나 지금은 아직까지는 오은비 선수의 공이 가깝다라는 판정이었네요.
네, 그런 포지션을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.
자, 어려운 투구일 텐데요. 아, 지금은 네, 반대로 들어갔어요.
반대로 들어왔죠. 네, 뒤쪽에 없는 네, 반대의 공에 대한 라인을 보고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내가 한 점 이상 점수를 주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 레드 볼 앞에다가 자신의 공을 세워놔야 돼요. 네.
그러나 살짝 건드리면서 뒤쪽으로 지나치고 말았던 유나연 선수의 다섯 번째 투구였습니다.
네. 네. 선수가 같은 길을 보면서 거기다 공을 세워야 돼요. 뒤쪽으로 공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.
자, 지금은 서긴 했는데 지금 맞고 반대쪽으로 흘러가면서 이 공이 멈췄습니다.
네. 네. 어, 왜, 어, 선수의 왼쪽에 있는, 그렇죠. 저쪽 라인이죠. 저쪽 라인에 이제 공이 박히게 되면은 점수가 이 점 이상 득점이 가능한 그런 부분입니다. 저 위치에다가 공을 정확히 넣는 수밖에 지금 없습니다. 계속 저쪽을 공략을 하죠.
그렇죠. 계속해서 지금 공략을 하고 있는 오은비 선수입니다.
지금 반대쪽 오른쪽으로 좀 붙여야 돼요. 그래야지만 조금 더 자기가 볼 수 있는 각도가 나오는데 지금 각도를 조금 활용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 투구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자, 지금 상황에서는 오은비 선수의 한 점 득점이 이어지겠습니다. 자, 뭐 역시나 저희가 이 이엔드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각 엔드별로 각자 서로 일 점씩 득점을 하면서 어, 이어지는 상황이 펼쳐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,
이게 서로 누가 약속이나 한 듯이 저렇게 공을, 어, <laughs> 가지고 갔는지에 대한 부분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고, 어, 지금 서로 던지는 위치가 좀 비슷해요.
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유나연 선수가 그래도 오은비 선수보다는 조금 더 근력적인 부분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는 합니다. 한 거는 유나연 선수가 맞는 것 같기는 해요.
네.
근데 오은비 선수는 아까 두 엔드 다 공을 던지는데 이 분이라는 시간 안에 여섯 개의 공을 다 허비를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시간이 걸리더라도 침착하게 투구를 할 필요성이 있죠.
자, 삼십 초 만에 투구를 진행을 했고요. 아, 결국 이런 부분이네요. 아무래도 근력이 약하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길게 던지게 됐을 때 원하는 샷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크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네. 네. 지금 유나연 선수는 이거를 정확히 간파를 하고 있어요.
네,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, 그 부분을 유나연 선수가 좀 공략을 성공적으로 하-, 했던 상황이었습니다.
네.
자, 확실히 오은비 선수의 공들 자체가 좀 짧게 짧게 들어가는 모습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오은비 선수는 잘 포진을 해서 일 점으로 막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됐어요.
네, 이렇게 되면, 어, 첫 번째 엔드와 거의 비슷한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됐습니다.
네.
여기서 선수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요.
네. 근데 아마도 정확하게 공을 투구를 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
자, 세 번째 공 투구.
어, 우선은, 어, 실질적으로 유나연 선수 같은 경우에도 어,
오, 자, 이렇게 되면서 순식간에 두 개를 표적구에 가깝게 붙이게 됐습니다.
네, 그래서 이 점이 되기는 했어요, 지금.
네, 자, 이 흐름을 이어간다면 아직 두 개 남아있거든요.
맞습니다.
아, 지금은 파란색 공에 걸렸습니다. 하지만 그러다가 또 파란색 공을 건드렸을 때 상대방이 득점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.
네, 아, 앞에 있는 공이 걸렸네요.
네, 지금은 공이 걸리면서 유나연 선수가 세 번째 엔드에는 이 점을 획득을 하면서 어, 두 점 차로 달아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 하지만 뭐 오은비 선수도 여기서 두 점 득점을 하게 된다면 뭐 동점 내지는 역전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충분히 가능합니다.
어, 이번에는 오은비 선수가 앞선 두 번째 엔드보다는 조금 더 멀게 어, 표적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
네, 한, 어, 저 정도에 대한 위치에 대한 훈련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,
지금 투구적인 아크가 지금 정확하게 되어 있죠.
그렇습니다. 유나연 선수는 실점을 하더라도 일 점이면 됩니다.
네, 아마 그런 경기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
어, 지금은 유나연 선수의 공이 그대로 지나쳐 갔습니다.
맞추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한 번 안에 정확하게 던지려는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잘 되지 않는 거죠.
그렇죠.
네, 공을 위치를 둬야 되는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결국 이 오은비 선수의 공들이
표적구에 대한 가장 유리한 라인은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점 오 미터 사이인 것 같아요.
다섯 번째 공? 자, 일단은 유나연 선수는 오은비 선수의 공 앞쪽에 세 개를 지금 모아놓았습니다.
네, 길을 막고 있죠.
네. 마지막 공 투구가 이루어졌습니다.
아,
자, 지금은 또 본인의 공을 치면서 파란색 공에 또 가깝게 붙이기도 했습니다.
네, 지금 할 수 있는 최대한을 사실은 했어요. 제가. 지금 이쪽에 있는 공을 치면서 자신의 공을 움직였기 됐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그러면 오은비 선수는 요 공과 공 사이로 들어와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된 거죠. 맞춰서 이쪽으로 이제 표적구를 움직일 수 있는 투구가 돼야 되는 거죠. 아마 지금 힘 조절이 딱 그 위치에다가 놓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계속 앞쪽에 있는 공에 걸리거나 이 안쪽으로 붙여야지만 유효 득점으로 만들어집니다.
아, 지금은 또 다시 반대쪽 선택을 해봤는데, 아, 결국에는 다섯 개째 투구에 좀 유효한 어떤 득점, 추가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.
그렇죠. 이제 마지막 공이라 좀 부담감이 있을 텐데, 아, 좀 멀리 간 것 같아요.
여기서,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조금만 속도가 더 약했고 줄었다면, 자, 지금은 오은비 선수가 두 점을 획득할 수도 있었을 텐데 결국 오은비 선수가 일 점으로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.
네.
제십구 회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 자, 이 일차 보치아 경기 여자 고등부 비씨투 개인전 유나연 선수가 삼 대 이로 신승 기록하고요. 어, 삼 대 이로 한 점 차로 승리를 거두면서 유나연 선수가 직전 대회에 이어서 이번 대회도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